지난 3일 2016 IPP형 일학습 병행제 참여기업 박람회 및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2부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비마관 3층 로비에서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일부 IPP 장기 현장 실습 참여기업 홍보 박람회가 진행되었고, 오후 6시부터 홀리데이인 서울 성북 라일락홀에서 2부의 참여기업 간담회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IPP를 학생들한테 보다 많이 설명하고 홍보하기 위해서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어떤 기업이 있는지 또 어떤 직무에 맞는지를 좀 더 많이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는 IPP형 일학습 병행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학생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대기업 중심의 취업관을 갖고 있는 학생들에게 일학습 병행제 참여기업을 소개하여 학생들이 올바른 진로 탐색을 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이번 박람회를 통해 대기업 중심의 기업관을 탈피하고 중견 중소기업에 대한 인식 제고와 올바른 진로 탐색의 기회가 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KWBC 이진주입니다.